얘가 지금 이렇게 자리가 6개가 있단 말이야. 이렇게 6개 자리가 있어서 이게 뭐 1열이다, 2열이다. 이렇게 두 개의 열이 있는 여기 지금 여행하고 있죠. 지금 비행기 탔는데 애들이 이제 6명이 여기 앉겠다. 6개의 자리에. 근데 이게 어떻게 앉고 있냐면 할아버지랑 할머니가 같은 열에 이웃해서 앉고 아버지, 어머니도 같은 열에 이웃해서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아들, 딸로 구성된 애들이 앉는 방법이 몇 가지니? 이렇게 물어봤다고요. 자, 그러면 특별한 게 있잖아요. 누가 특별하니? 할아버지, 할머니가 특별하고 엄마, 아빠가 특별하잖아.
엄마, 아빠.
그러면 우리는 특별한 걸 먼저 배열을 해야 되는 게 맞아. 근데 누가 더 특별한 건 없잖아. 그러니까 그냥 노인을 구경해야죠. 그러니까 할아버지, 할머니 먼저 배열한다고요. 그러면 자, 어떻게 할 거야? 할아버지랑 할머니를 배열하고 그리고 아빠, 엄마를 배열하고 이제 아들, 딸을 배열하면 되는 거죠. 아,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하면 되는데 할아버지, 할머니를 배열하는 게 몇 가지냐라고 한다면 이제 여기서 할아버지, 할머니가 하나의 어쨌든 그 묶음으로 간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따로따로 가지 마요. 할아버지가 갈 수 있는 자리 몇 개니? 사실은 6개야. 근데 할아버지를 배열했을 때 할아버지가 어느 자리에 가냐에 따라서 그 옆자리가 할머니니까 만약에 할아버지가 이 자리에 갔으면 할머니는 한 가지예요. 근데 할아버지가 여기로 갔으면, 가운데로 갔으면 할머니는 두 가지야. 그러니까 그냥 따로따로 하지 말고요. 우리 손가락 두 개잖아요. 한 번에 하자고요. 손가락 두 개 가지고 할아버지 할머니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그냥 8가지다. 손가락을 이용해서 8가지 이렇게 하면 돼. 그리고니까 곱하기. 그러면 이미 배열한 거니까 자리에다가 이미 앉히라고 이렇게. 이게 앉았어 이렇게. 앉았어.
두 개?
그러면 아빠 엄마를 배열해야 돼.
아, 네 가지.
네 가지죠. 그쵸? 사람은 구분해야 되니까 하나, 둘, 셋, 넷. 네 가지다. 그래서 아빠 엄마를 앉혔단 말이야. 그 남은 자리 두 개에다가 그냥 아들과 딸 배열하면 되는 거 아니냐? 2 팩토리얼 이렇게 돼서 개수가 32 곱하기 2니까 64가지다. 이렇게 되죠. 자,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이 문제를 내가 어떤 식으로 생각했는지를 잘 봐요. 선생님이. 그리고 어떻게 접근해서 어떻게 풀었는지를 잘 봐봐요. 처음부터 난 숫자를 쓰진 않았어요. 숫자를 쓰기 전에 뭘 먼저 했니? 기호로 먼저 나타냈잖아. 그러니까 이런 습관이 굉장히 중요한 거야. 여러분이 문제를 풀 때 경우수 문제를 푸는데 처음부터 정답을 풀어라고 했을 때 숫자만 몇 개 띡띡띡띡 해놓고 답 쓰지 말자고요. 숫자를 쓰기 전에 문제를 읽었잖아요. 그럼 읽은 거를 가지고 어떻게 풀지에 대해서 전략을 세우란 얘기야. 그 전략은 바로 요걸 말하는 거죠.
이런 전략을 먼저 자신만의 기호로 나타내라고요. 그리고 기호로 나타낸 후에 그거를 수식으로 옮겨야지만 실수를 줄일 수 있고요. 검산도 가능하게 됩니다. 먼저 기호를 쓰고 기호에 알맞은 숫자를 써라. 기호를 쓸 때는 어떤 식으로 풀지에 대한 전략적인 부분을 뭐 자신만 알아볼 수 있어도 괜찮아. 자신만 알아볼 수 있게끔 간략하게 먼저 표현을 하라는 얘기예요. 이게 문제를 푸는 기본적 습관입니다. 이 부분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이 부분이. 됐어?